모두가 초능력자인 세상, 최강의 힘능력자 아빠, 하이퍼 스피드 엄마, 그리고 무능력자 아들.
어우, 살렸다.
아들, 아이고. 아빠 그문만 벌써 19번째 부셔졌어요. 아유 미안, 이게 힘 조절한다 했는데 잘 안 되네. 그보다 무슨 일이세요? 아들 뭐 하나가, 아유, 뭐야 정전인가? 또 뭐 부셨어? 아니야, 내가 안 했어. 이거 그냥 정전인 것 같아. 갑자기 웬 정전이야. 후레쉬나 촛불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아 이거 앞이 하나도 안 보이니 원. 아 여기 서랍에 있나? 우쭈. 당신 지금 뭐 했어요? 아 아무것도 안 했어. 분명 뭐 부러지는 소리가 났는데. 아 아니라니까. 다들 후레쉬 찾자고. 우쭈. 뭐 부셨지? 아니라니까. 왜 생사람을 자꾸 그래? 이거 뭐 부셔진 것 같은데요. 제가 후레쉬 찾아서 비춰볼게요. 내가 먼저 찾아서 숨겨야 돼요. 안 돼요. 안 돼. 하지마. 당신 가만히 있어. 이제 돌이킬 수 없어. 그만 부셔. 후레쉬 찾았어요. 안 돼, 튀지 마. 아 건전지가 없네. 다행이다. 뭐야, 정전 끝났네. 어?
이게
이게 뭐예요? <laughs> 미안. 집 밖으로 나가! 엄마 이미 여기가 집 밖이에요.